2016년 여러분의 가정에 무엇보다 주의 은혜와 축복이 풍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새해가 되면 여러 가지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을 안고 기대를 안고 출발합니다. 저는 새해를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교회적으로 우리 성도 안에서 우리 믿음의 모습 가운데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고민하고 말씀 가운데 그것을 발견하기를 원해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둘씩 둘씩 짝지어 세상에 보내시면서 마태복음 10장 16절에 말하기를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늑대가 우글거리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 양을 보내는 것 같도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의 제자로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라는 것은 두 가지를 말씀하는데, 하나는 지혜로운 삶으로 살아라. 또 하나는 순결한 삶으로 살아라. 이것을 우리에게 부탁하고 있어요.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의 제자로 우리의 삶을 사는 가운데 이 세상에서 지혜로운 삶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묵상하고 올 한해 우리의 신앙의 모습 가운데 주님의 제자로 지혜로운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내용은 에베소서 5장에서 1장, 2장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느냐라는 것을 소개하고, 이제 3장에서부터는 구원받은 자의 성도의 삶의 구체적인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5장에 이르러서는 구원받은 백성으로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본받는 삶에 대한 구체적인 실천적인 신앙의 모습을 소개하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권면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느냐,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으로 제자로서 예수님의 제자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라는 것을 소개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오늘 우리가 읽은 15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하느냐, 어떻게 구체적인 삶의 실천의 삶의 모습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하느냐, 그것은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지혜 있는 자같이 하는 삶을 살아라 라고 우리에게 주문하고 있어요. 말씀을 통해 올 한 해 저와 여러분의 삶의 구체적인 신앙의 모습 가운데 지혜 있는 자의 삶의 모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막연하게 그냥 지혜롭게 살아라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삶의 모습으로 지혜로운 신앙의 모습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어요. 올 한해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지혜로운 삶의 실천적인 삶의 모습이 어떤 것인가, 이것을 붙잡고 지혜 있는 자의 삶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지혜 있는 자의 구체적인 실천적인 삶의 모습이 뭐예요? 오늘 16절 한번 읽어보세요. 16절입니다. 시작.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자, 오늘 바울은 먼저 우리에게 지혜 있는 자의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의 삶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세월을 아끼는 삶의 모습이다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여러분, 세월을 아낀다라는 게 뭐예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해하기를 시간의 소중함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구나. 우리도 시간은 곧 금이다. 시간의 소중함을 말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나 본문에서 말하는 우리에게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고 바울이 말하는 것은 일반적인 시간의 소중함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를 뛰어넘는 참된 하나님의 자녀로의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요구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헬라어에서는 이 성경이 쓰여진 글의 본문의 헬라어 서신서에서는 이 시간의 개념을 두 가지로 우리에게 소개해요. 하나는 오늘 본문에 소개하는 시간, 때라고 해석하는 우리에게 카이로스, 헬라어로 카이로스라는 말인데 이 시간의 개념이 있고, 또 하나는 시간의 개념을 크로노스라는 개념으로 우리에게 성경이 사용하고 있어요. 이 두 가지 시간의 개념을 우리에게 소개하는데 하나는 카이로스, 하나는 크로노스. 이 카이로스라는 시간의 개념은 그냥 흘러가는 우리의 날마다의 날의 시간이 아니라 꼭 맞는 적합한 그때, 결정적인 순간, 그 시간, 그것을 카이로스라고 이야기하고, 일반적인 시간이 흘러가는 것을 크로노스라고 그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세월을 아끼라라는 말은 우리의 흘러가는 그냥 시간의 모든 시간 속에서 되어지는 삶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이 어떤 때냐, 어떤 모습이냐, 우리의 삶의 결정적인 그 시간의 의미를 알고 우리의 삶을 살아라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4장 2절에 보면 이 때가라는, 세월이라는 말을 우리에게 다른 번역으로 소개하는데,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인류의 역사의 시간의 흐름 가운데 아무 때나 그냥 흘러가는 시간 가운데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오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때가 참해라는 것은 하나님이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그 가장 결정적인 적합한 그 시간 그때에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거예요. 역사적으로 보면 우리는 그리스의 헬라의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사상적인 통일을 유럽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지고 코이네 헬라어라고 해서 당시에 언어적인 통일을 이루어서 1세기가 무르익게 돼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1세기에는 팍스 로마나라고 해서 로마가 세계를 정복함으로 정치적으로 이 유럽이나 세계가 안정권에 들어오는 그 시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상적인 통일, 언어적인 통일, 정치적인 통일을 이루는 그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그 역사의 순간에 아들을 보내셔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기독교가 이 1세기에 시작한 이 기독교가 수천 년의 역사를 뛰어넘어서 복음이 온 세계에 증거되는 결정적인 시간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 세월을 아끼라라는 말은 바로 이것처럼 우리가 사는 이 시대, 이 시간의 의미를 바로 알고 그것을 우리가 아끼라는 거예요. 아끼라는 게 뭐예요? 아끼라는 말은 본래 의미는 돈을 주고 값을 주고 사라. 흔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죄 가운데 건지신 것을 구속하셨다, 속량하셨다라는 의미를 써요. 바로 그런 의미예요. 시간을 너희가 대가를 지불하고 그것을 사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떤 영어 성경에 보니까 모든 기회를 최선의 것으로 만들어라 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우리가 가는 시간이 2015년, 2016년 한 해 한 해 그저 흘러보내는 시간으로 여기지 말고 그것을 기회로 내 것으로 삼아서 가장 귀한 것으로 최선의 것으로 만들어 시간을 살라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쩌면 시간의 의미를 2015년이 지나고 2016년 새로운 한 해가 되었는데 시간의 의미를 시간에 의해서 우리의 삶이 그냥 흘러가는 것 같은 삶을 살아요. 그런 삶이 아니라 우리에게 기회를 값을 지불하고 우리의 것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예요? 바울은 우리에게 우리가 살고 있는 때가 악하다. 때가 악한 것이 뭐예요? 오늘 우리의 지금의 시간이 악한 날들이기 때문에 그저 흘러보내는 시간으로 우리의 삶을 살지 말고 최선의 것으로 말하는 삶의 시간의 모습을 살라는 거예요. 바울이 말씀하는 지혜로운 삶의 모습은 우리가 살고 있는 때가 어떤 모습인지를 바로 알고 그 시간의 흐름에 우리의 삶을 흘려보내지 말고 다른 삶을 살 것을 요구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때가 어떤 때입니까? 갈라디아서 3장 1절에서 5절에 바울은 이것을 소개하는데, 너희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때가 어떤 때입니까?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때가 바로 바울이 갈라디아서 소개하고 있는 이러한 때임을 우리는 기억하고 이 때의 모습의 삶의 모습 가운데 그냥 시간을 그렇게 살지 말고 세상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삶의 시간을 살지 말고 최선의 것으로 값을 지불하고 만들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세상의 교훈과 풍조에 많은 사람들이 가는 방향을 따라서 돈을 사랑하고 조급하고 그리고 감사하지 아니하고 거룩하지 아니하고 모함하고 절제하지 못하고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못하고 배신하며 조급하고 쾌락 사랑하는, 하나님보다 세상의 것을 다른 것을 더 사랑하는 이러한 삶의 요구대로 그러한 삶을 시간에 흘러보내지 말고 최선의 삶의 모습으로 우리의 삶이 살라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이 말하는 최선의 삶의 모습이 뭐예요? 17절 보세요. 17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앞서서 우리가 살고 있는 때가 어떤 때예요? 세상이 요구하는 나를 위한 삶, 세상을 위한 삶, 그러한 인생이 아니라 주의 뜻을 이해하는 인생의 삶의 모습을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의 뜻을 이해하는 것이 뭐예요? 주께서 원하시는 삶을 깨닫는 거예요. 세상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세상이 가는 길로 우리의 삶도 함께 달려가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삶의 목적과 방향이 세상을 향한, 나를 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목적과 방향을 위해서 우리의 삶이 사는 것, 이것이 지혜로운 삶의 구체적인 신앙의 모습이에요. 세상을 위해 살지 말고 주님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인생의 삶의 방향과 목표, 방향성이 나를 위하고 세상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것, 주를 위한 것이 바른 삶의 지혜로운 모습이다라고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세상이 요구하는 성공적인 삶을 산다 할지라도 주님을 향한 삶이 아니면 아무 의미 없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요.
지혜로운 삶의 모습은 주님을 향한, 주님을 위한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인생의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삶, 주를 향한 삶으로 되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빨리 달리기를 잘하는 사람, 우사인 볼트라고 할지라도 목표점, 골인점을 향해 달리지 아니하고 반대 방향으로 달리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시간을 세상을 향해서 달려가고 세상이 요구하는 대로 허비하지 말고 주님을 위하여 주의 뜻을 바로 알고 시간을 선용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마태복음에 주의 뜻대로 사는 것보다 더 소중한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우리에게 소개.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쫓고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천국 백성의 삶의 모습 가운데 우리에게 소개. 마태복음 7장 22절 23절에 보니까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왜요? 7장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삶의 방향과 목표가 주를 향한 삶이 아닌 나를 위한 삶의 세상이 요구하는 삶을 사는 것은 어리석은 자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따라 세월을 아껴서 주를 향한 우리의 삶의 방향이 설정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인생의 삶의 의미와 목적이 세상을 향한 나를 향한 삶의 모습에 예수 믿는 것이 우리의 삶의 디딤돌이 되어지고 그것을 이용하는 삶이 아니라 삶의 방향과 목적이 주님을 향한 삶의 모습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지혜로운 삶의 모습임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새해 소망이 뭐예요? 왜 그 소망을 가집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주를 향한 삶의 목표가 되는 지혜로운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지혜로운 삶의 신앙의 모습이 뭐예요? 18절입니다. 읽어보세요. 18절 시작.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지혜 있는 자의 삶의 모습을 바울은 우리에게 구체적인 모습이 뭐냐? 성령 충만한 삶의 모습임을 소개해요. 바울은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 어리석은 것과 지혜로운 삶의 모습을 계속해서 대조하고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어요. 어리석은 삶의 모습이 뭐예요? 술 취하는 거예요. 여러분, 술 취하는 게 뭡니까? 일반적으로 알코올에 의해서 이 대뇌를 이렇게 마비시켜서 그것에 의해서 알코올에 의해서 움직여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분도 좋아지고 몸도 균형을 잡지 못하고 비틀거리는 것. 일반적으로 알코올에 의해서 술기운에 의해서 내가 사로잡히고 술기운에 의해서 움직여진다라는 것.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는데 우리는 무엇인가 사로잡혀 살아가요.
돈에 의해서, 돈에 취해서 살든지, 명예에 의해서, 권력에 의해서 취해서 살든지, 내 욕심에 의해서, 정욕에 의해서 살든지, 무엇에 취해서 그것이 우리를 사로잡고 그것에 우리의 삶을 움직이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의 삶의 모습. 세상의 것으로 우리를 움직이고 세상의 것으로 우리가 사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바울이 이야기하는 술 취하지 말라라고 소개합니다. 반면에 지혜로운 자의 삶의 모습은 뭐예요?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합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는 게 뭐예요? 여기서 충만함이라는 것은 가득 채우다, 가득하게 하다, 넘친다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이 가득 채워지는 삶의 모습을 소개하는 거예요. 지혜로운 신앙의 모습과 어리석은 신앙의 모습이 바로 여기 있어요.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믿는 순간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우리 안에 계셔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가 충만하게 가득 채워지느냐 아니면 그냥 계시느냐, 그것이 문제예요. 하나님의 성령은 인격적이죠. 인격적이라는 말이 뭐냐? 지정의 생각하고 의지적인 결정을 하시고 그러면서 삶의 정서 교감할 수 있는 것을 소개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에게 기계적으로 우리를 주장하고 활동하지 않으셔요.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거부할 수 없는, 저항할 수 없는 은혜 가운데 있지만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것은 우리가 그 성령님과의 교제와 인격적인 아름다운 교제를 통해 성령께서 역사하신다. 함께 공감하시고 뜻을 알고 이해하시고 삶을 이끌어 나가셔. 그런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성령을 기뻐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강압적으로 인위적으로 우리에게 활동하지 않으셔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가 의지하고 묵상하고 도움을 구하면 우리에게 풍성하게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기뻐하시고 역사하시고 함께 교제하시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무시하고 성령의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하지 아니하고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바로 알지 않으면 다른 세상의 것으로 내 의지를 따라 우리의 삶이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성령 충만함이다라는 것이 어떤 거냐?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이 가득 채워지고 그분을 묵상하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거예요. 서울의 모 교회의 선한목자교회 유기성 목사님이 영성일기라는 걸 써요. 영성일기가 뭐냐? 온종일 24시간 날마다 주님만을 생각하고 주님을 의지하면서 기록해 놓은 그러한 거예요. 여러분, 성령 충만한 게 뭐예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세상에 헛된 것들, 믿음이 없는 불신앙적인 것들, 그런 것으로 채워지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순간순간 하나님의 성령으로, 진리의 말씀으로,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지는 삶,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지혜로운 삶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구체적으로 지혜로운 올 한 해의 신앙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삶의 순간순간 우리에게 여러 가지 생각이 우리에게 묻어나오고, 그리고 삶의 여러 가지 환경 가운데 삶이 우리에게 닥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따라 신뢰하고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질 때 우리의 염려와 걱정이나 헛된 것들이 아니라 주님으로 말미암아 충만한 삶을 살 수 있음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으로 여러분의 마음이 가득 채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지혜로운 삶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가득 채워질 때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 수 있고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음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 마치 어린아이, 부모 곁을 떠날 수 없는 유아의 어린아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을 살 수 없는 것, 이것을 알 때에, 내가 그러한 존재를 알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을 의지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사는 지혜로운 삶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과 상관없이 내 힘으로 살 수 있다라고 착각하는 그 순간 어리석은 자의 삶의 모습을 우리는 살 수밖에 없음을 소개하는 올 한해 구체적으로 날마다 하나님 의지하고 날마다 주의 성령으로 충만한 삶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지혜로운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지혜 있는 자의 신앙의 모습이 뭐예요? 19절입니다. 19절 읽어보세요. 19절 시작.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본문의 말은 지혜로운 자의 신앙의 모습은 어떤 삶이냐? 예배하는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배를 중심으로 한 성도의 교제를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지혜로운 신앙의 구체적인 모습은 어떤 삶이냐? 예배하는 자로 우리의 삶을 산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며 노래하는 삶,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것을 소개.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왜 중요합니까? 성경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만남의 시간이 되기 때문에 예배를 우리에게 중요하게. 성경에 처음 등장하는 예배의 모습을 성경은 우리에게 창세기 4장에 소개하는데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 대해서 소개해요. 하나님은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는데 아벨의 제사를 왜 받으셨느냐? 창세기 4장 4장 5절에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 대해서 뭐라 소개하냐면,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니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음을 우리에게 소개해요.
아벨을 받으시고 그의 최선의 제물을 받으시고, 가인을 받지 않으시고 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제사가, 첫 번째 예배가 이 둘의 운명을 갈라놓는 결정적인 사건이에요. 무엇이 목사님 결정적인 사건이에요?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이 결정적인 사건? 아니, 그게 아니에요. 가인은 땅에 속한 악한 자의 대표로 되어지고, 아벨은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결정적으로 그들의 삶이 운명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예배를 드리느냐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의 삶이 사느냐, 세상에 속한 삶이냐라는 것을 결정하는 중요한 내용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여러분, 예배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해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지혜로운 자의 삶은 모습은 예배를 중심으로 하나님과의 교제를 향한 삶의 모습이요, 어리석은 자는 예배가 단절되어져요. 예배가 형식화가 되어져요. 예배가 삶에 중요하지 않아요. 오늘 우리가 왜 예배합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배웠고 그의 은혜 앞에 삶이 있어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에게 새롭게 하시는 은혜와 능력을 따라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사라짐을 알고 그분과 동행하며 담대함으로 믿음 안에 일어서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예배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배우지 못하고, 예배를 통해 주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예배를 통해 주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지고 온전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어리석은 자의 모습임을 우리는 알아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4장에 사마리아 수가성에 들어가셔서 남편 다섯 있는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셔. 일부러 예수님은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셨어요. 왜요? 그 여인 만나기 위해서. 삶의 문제들 가운데 여인과의 대화 가운데 여인이 이야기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말고 저 산에도 말고 어디서 예배합니까? 예배에 관한 문제를 소개해요. 예수님이 참된 예배에 대해 소개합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 24절에 아버지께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 가운데 예수님이 예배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사마리아 여인, 남편 다섯 있는 여인. 여러분, 왜 남편을 다섯이나 두었을까? 이 사람하고 살면 내 인생이 바뀌어질 것 같은 거예요. 이 사람하고 살면 내 삶이 뭔가 달라질 것 같은 거예요. 이 사람하고 살면 내 삶의 만족을 채워질 것 같은 거예요. 삶의 의미를 알지 못하고 방황하는 그 여인에게 예수님은 대화하면서 그 가운데 예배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삶의 기근과 갈증과 해결되지 않는 삶의 문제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참된 예배의 삶이 그 인생을 바꾸고 운명을 바꿔놓는 것을 예수님은 교훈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혜로운 삶의 구체적인 모습이 뭐예요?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고 그분을 만나고 그분과 인격적인 삶의 교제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올 한해 어떻게 지혜로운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예배가 회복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삶의 예배가 무너지지 말아야 돼요. 예배가 무엇보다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어지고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의 인격적인 교제 안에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힘을 얻고 믿음의 소망 가운데 이 땅을 살아가는 것, 이 예배가 삶의 중심이 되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삶의 참된 신앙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삶을 통해 삶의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와 긍휼하심과 사랑하심 앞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문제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의 임재와 역사하심 가운데 이 땅을 승리하는 지혜로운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우리에게 지혜 있는 신앙의 삶의 구체적인 모습을 소개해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 구원받은 백성으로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의 삶의 시간을 세상이 향하는 삶의 시간으로, 나를 위한 삶의 시간으로 살지 말고 주를 향한 삶의 모습으로 살라. 인생을 허비하지 마세요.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은 하나님의 영광을 주의 뜻을 향한 바른 삶의 모습이에요. 이 땅의 삶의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시간을 바라보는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준비되어지는 삶, 그것은 주의 영광을 위한 삶, 주의 뜻을 따라 지혜로운 자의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땅에 지혜로운 자의 신앙의 삶을 살 수 있습니까? 그것은 세상의 것에 취하는 움직여지는 삶이 아니라 성령 충만한 삶, 성령으로 가득 채워지는 삶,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지는 삶, 이것이 지혜로운 성령 충만한 삶의 모습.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여러 가지 세상의 것이 우리 마음에 사로잡고 우리를 그것이 마음을 빼앗기려고 할 때 하나님의 성령으로 채움으로 말미암아 성령 충만한 지혜로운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지혜로운 신앙의 삶을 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의 중심이 지혜로운 신앙의 삶의 모습. 살아계신 하나님을 배웠고 그분과의 풍성한 생명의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 예배가 회복되어짐으로 지혜로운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